버섯 있을 거야, 좌측에. 여기서 좌측 있잖아.
상점에.
버섯이 쫙 나와. 여기가 제일 먼저 나올 때 버섯이 청주 시내에서.
아, 그래요?
예, 이쪽 이쪽에서 이쪽에서 청천이 버섯이 제일 먼저 나와요.
청천?
맞아.
이쪽에서는 송, 속리산 이쪽에서 버섯이 따, 따, 따가지고 오기 때문에 좌측에 봐봐라. 버섯 나와 있을 거야 아마. 이런 데 있을게.
버섯, 무슨 버섯인데?
지금 참, 참, 참쌀이 버섯 파란 거.
아, 그럼
능이 가끔 나와 있고 가끔.
안 나왔는데 아직?
아니 봐봐, 좀 더 나가봐.
여기 여기도 있는데 없네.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고 그래요. 여기 다 능이 파는 데 전부 다.
아직 안 나왔으면 아직 안 나온 거지 뭐.
아니 처음에 나왔어.
저 사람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어, 나와서 능이 팔았어 여기서 얼마 전에도. 여름 능이.
어, 여기 저기 저런 거 있네. 여기, 여기 버섯.
어, 파잖아 봐봐 좌측에.
응, 응,
맞지?
와,
어.
참쌀이.
그러니까
참쌀이네.
어.
아, 여기 맞네. 여기 봐봐.
조그만해.
어, 많지. 엄청 많이 많지?
어우, 많이 나왔네.
어, 저기 참쌀이 버섯이야.
응.
아,
아,
산이나 갔다 와야겠다, 야.
하수가 엄청 크다.
자기야 좌회전해?
어, 좌회전.
아, 여기가 버섯랜드구나.
응.
예, 여기가 이제 랜드마크 버섯랜드.
아, 버섯랜드, 버섯랜드 맞네.
예, 예, 예.
산이나 갔다 와야겠네.
청천면.
여기 버섯 축제예요, 여기.
산에 혼자 위험해서 못 다녀.
자, 아직 가도 되고야.
응.
조금이야, 지금은.
그죠?
내가 봤을 때 이십 일쯤 가. 이십 일쯤 가면은 진짜 갈게. 지금은 조금이야. 어제 효동이 갔다 온 거 올리는데 손가락만이야.
응. 그죠?
그러면은 어, 이십 일쯤 돼야 돼. 이십 되면은 그래도 주먹만큼 올라왔을게요. 효성이가 이십 일쯤 올라갈 거예요. 그쪽에. 너, 너 가는 데 올라가봐.
내일 한번 가보지 뭐.
어, 시간 되면 가.
그러니까 내일 뭐 할 일도 없는데 뭘.
응.
천천히. 여보.
왜?
여기 길, 길 좁아들어. 먼저 가, 여기.
아유, 그래, 알아.
이천을 추월하려고 그래 차라리 그냥. 아유.
하도 속 터지게 가.
아까 그 차였어?
응.
응.
그럼. 근데 아예 떨어져서 가야 돼.
아유.
저런 차는 위험해.
그래.
괴산 찰옥수수 유명한 데네, 이게 또.
예, 찾았어.
우리 옥수수 많이 먹었어, 언니?
뭐, 그다지 우리는 옥수수 많이 안 먹어.
안 먹어?
있으면 먹고, 일부러 사 먹고 그러진 않으니까.
우리 냉동실에 얼렸다가 꺼내서 먹고.
옛날에는 여기가 이제 펜션 같은 거 있어.
어.
그러면은 사람들이 여기 엄청나게 왔거든, 옛날엔. 진짜 바글바글 정도로 왔는데, 이 옛날 같지가 않아, 이제.
음,
아우 너무 비싸 펜션이. 아우.
그치?
어.
펜션이?
음.
아, 너무 비싸, 진짜.
뭐 이십오만 원 보통 그래니 뭐.
음, 그래요.
싸야 이십만 원이래? 아유 씨.
네, 여보세요?
그지?
네.
비수기 때는 칠만 원이 들어가는 데인데.
음.
네네네.
네네.
여기서 어디 가야 돼? 직진해야 돼?
어, 직진이요.
제가 오늘은 조금 곤란한데 내일은 안 되세요?
거의 다 왔어.
네, 너, 예, 제, 내일도 제가 하니까는 내일 오전 중에 예, 육백칠십 번지 삼백삼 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내일 십오 일인데
이 밑에 올갱이 많어.
여기?
어, 올갱이 많이 잡아.
육백칠십 번지 삼백삼 호.
음.
나도 손님이 가끔 어디 가자 그러면은 가다가 까먹어. 딴 생각하다가.
그렇지.
아, 씨.
왜 까먹어?